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성경을 한 곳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인데 갈라디아서 5장 17절 말씀부터 여러분들에게 읽어 드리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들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서 품위 있게 사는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 빛의 열매, 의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이렇게 통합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열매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 그러면 우리는 흔히 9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9가지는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과일 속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요거는 사랑의 열매, 요거는 충성의 열매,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런다면 예수 믿는 사람 속에 품성적으로 형성되어야 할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성령의 열매. 그 9가지가 있어서 그것이 사람들에게 나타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양선, 그리고 온유와 절제. 이것이 우리 속에 그대로 녹아들어서 여러분과 저의 이 인격체가 그런 것으로 나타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다른 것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육체의 일이다. 간단하게 말씀드려도 분냄과 당짓는 것과 수군수군하는 것과 오늘 말씀에도 읽었죠. 서로 이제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이런 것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런 것들은 이런 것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열매, 이 인격적인 것은 바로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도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맺고 삽니까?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고 사는 것이 성령의 열매예요. 그 성령의 열매는 바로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세상에 법이 많이 있습니다. 왜 법이 생겼을까? 제가 법에 관한 책을 조금 봤습니다. 법학개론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론에서 법은 신으로부터 왔다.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본래 이 땅에 사람들이 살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법은 하늘을 생각하는 법이 있습니다. 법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누구에게 갔습니까? 왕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법이 누구에게 왔습니까? 시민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민단체들이 여러 가지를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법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법이 일방적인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동안 법이 일방적이었단 말이에요. 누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힘을 가진 사람들이. 힘을 가진 사람들이 법을 일방적으로 행하는 거예요. 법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법을 어긴 것도 나쁘지만 법을 어기지 않은 것처럼 하면서 어기는 변칙, 이거는 더 나쁘다. 심지어는 용서받을 수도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우리 사태들을 보십시오. 거기에 보면 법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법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법을 해석하는 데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이연령, 비연령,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법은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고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법은 법입니다. 원칙입니다. 규범입니다. 기준입니다. 규약입니다.
그 이외에 다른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으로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드는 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에 대한 해석을 내 편으로 유리하게 해서 나를 유리하게 해주는 것, 심지어는 죄를 졌는데도 그 죄가 죄가 아니라고 이렇게 말해주는 것, 이거를 변호라고 말하고 그래서 변호사를 하는 것 아닙니까? 자, 제가 변호사 하시는 분들을 또 변호사라는 직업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들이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이러한 어려운 형편에 있으니 좀 벌을 좀 감하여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래도 괜찮은데 죄를 졌는데도 죄가 없다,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과연 오늘 우리들의 삶의 주변에서 세상적이든 교회적이든 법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가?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그리스도인을 인격적으로 만들어내는 이 법, 성령의 열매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여러분, 사랑을 막을 법이 무엇입니까? 기쁨과 평화를 막을 법이 무엇입니까? 평화하겠다는데 그것을 어떤 법으로 막겠습니까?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에게 오늘 어떤 의미를 주는 것입니까? 법이 중요합니까? 이 인격적 힘이 중요한 것입니까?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얘기를 해요. 아, 그 사람 법 없어도 살 사람이야. 여러분, 법이 있어야 사십니까? 법이 없어도 삽니까? 사실 우리가 정말 행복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이 없어도 살아야 되겠죠. 법이 왜 있는 겁니까? 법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생각하면 법은 마지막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 법은 마지막입니다. 제가 그저 조그마한 교회의 지도자로서, 한 교단의 지도자로서 이런저런 활동하기도 하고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참 부끄러운 일이죠. 많은 교회들이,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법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성경의 법, 말씀의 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세상의 법에 의해 해결하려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고 이기겠죠. 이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진 사람을 짓밟겠죠. 내쫓겠죠. 잔인하게 하겠죠.
그게 과연 성령의 법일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법으로 살면 이 세상에 어떤 법도 필요하지 않다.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누가 금하겠습니까? 누가 이것을 막겠습니까? 우리가 법으로 무엇인가를 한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법을 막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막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우를 많이 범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금할 법이 없습니다. 화평을 금할 법이 없습니다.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금할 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금합니까? 우리가 금합니다. 우리가 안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면서 산다. 그것이 바로 어떤 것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법을 지켜야 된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이 법을 지켜야 된다 하는 것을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법. 우리에게는 사랑의 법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이 있으면 우리가 그 법에 얽매이기 쉽습니다. 그 법에 얽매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이 나를 구속해서 나를 제한해서 내게 자유가 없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법의 종입니까? 노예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다 자유인입니다. 그런데 사랑의 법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사랑의 법을 가지고 살려는 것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이것입니다. 서로에게 종노릇하라. 서로에게 종노릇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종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떤 때 종이 됩니까? 빚을 많이 지면 종이 됩니다. 빚에 팔려가는 거예요. 전쟁의 포로가 되어서 종이 됩니다. 이게 대표적인 것입니다. 물론 역적하다가 들켜가지고 종이 되고 노비가 되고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람에게 대하여 서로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 종노릇 해야 된다. 무엇을 가지고? 사랑의 법을 가지고 서로에게 종노릇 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모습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선생이 되어서 주가 되어서 이런 일을 행했다.
마땅히 이것은 하인이나 종이 해야 할 일이 아니었느냐. 그런데 내가 했다. 나도 너희에게 종노릇했다. 너희도 서로 종노릇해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종노릇 하셨습니다. 종의 형체를 가졌습니다. 우리도 그 종의 형체를 가지고 서로에게 종노릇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인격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닮는 것이다. 예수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수님을 내 마음에 담아야 돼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담으면 그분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는 것이죠. 그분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되는 것이죠. 그분의 꿈이 나의 꿈이 되는 것이죠. 그분의 사랑이 나의 사랑이 되는 것이죠. 그분의 은혜가 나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쓴 글에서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나는 오늘도 우리 교회를 떠나가는 교인들을 본다. 그러면서 미안한 생각이 든다. 왜 떠나는가? 왜 떠나는가? 목사에게서 상처를 받고 떠났다. 나는 어떡할 것인가? 결국은 목회를 하면서 내가 교인들에게 할 수 있는 고백은 죄송합니다. 이 고백밖에는 없다. 성령의 열매, 이것으로 살아가야 할 우리들의 인격을 생각해보면 저 자신이 해야 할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을 잘하지 못했습니다. 바르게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평화도 이루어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법, 사랑의 법으로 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미안합니다. 세상법에 갔습니다. 세상법에 가서 싸웠습니다. 다퉜습니다. 그래서 미안합니다. 과연 여러분, 저의 의지와 나의 생각을 가지고 내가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도 만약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서로에게 종노릇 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우아해지고 더 환해지고 더 따뜻해지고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 닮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성령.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예수 닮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성령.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예수님을 내 안에 담게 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한 그리스도인의 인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